안녕하세요. 토지병장입니다. 토지투자 기초반이죠. 그 투자 언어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오늘은 이제 조금 어려운 내용입니다. 뭐가 있냐면, 이 처음 듣는 분한테는 개발행위 허가에 대해서 상당히 어려움이 있죠. 하지만 그 어떤 농지라든지 임야 개발할 때는 개발행위 허가에 대한 개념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 개발행위 허가가 이 건축 허가하고 많이 혼동되신 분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건축 허가하고 개발행위 허가하고 일단 기본적인 차이가 뭐냐면, 건축 허가는 어떤 건물 위에 있는 거죠. 이 건축물에 대해서는 허가하는 거고, 개발행위 허가는 뭡니까? 이 땅에 있어서 건축물이 이 땅에 들어가도 되는지 안 되는지, 좋은지, 그러니까 조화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균형, 그 주변 지역과의 뭐 적합성, 이런 게 맞는지 안 맞는지를 어떤 그 기준에 따라서 체크하는 것이 개발행위 허가고, 건축 허가는 건축물 자체에 대한 허가입니다. 그래서 조금 구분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토지를 처음 배우신 분한테는 이 개발행위 허가에 대한 개념 잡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제가 이번 시간에 소개하고자 하는 이유는, 그래도 이 정도는 알아야 되겠다. 기본 개념. 이 정도는 알아야지 또 어떤 실전 투자를 한다든지 많은 고수분들하고 얘기할 때 무슨 얘기인지는 알아들을 수 있는 거죠. 먼저 기본적인 개념은 개발행위 허가하고 건축허가, 이 구분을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죠? 이렇게 된 다음에 가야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렇게 보게 됐고요. 그럼 개발행위에 대한 기본 이해를 이제 하나 보겠습니다. 클릭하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나옵니다. 기본 이해죠. 그래서 개발행위 허가 좀 잘 이해하는데, 뭐 실전에서는 더 자세한 얘기를 하고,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세한 얘기하고 어떻게 활용하는지는 그때 많이 얘기합니다. 그래서 볼게요. 국회법에 따른 56조 개발행위 허가, 실무적으로 제대로 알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 쉽지가 않은가? 저 역시도 상당히 수업료가 만만치 않았는데 잘 알려주는 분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물론 최고의 전문가 설계사무소에서 알려주면 좋은데 이렇게 전달하는 것이 쉽지는 않죠. 그래서 왜냐하면 우리가 늘 얘기했듯이 언어가 안 되는 겁니다. 이렇게 언어가 안 된다는 건 뭐죠? 예를 들어서 설계사무소라든지 전문가들이 우리 이제 투자자한테 설명을 합니다. 개발행위 허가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 이쪽은 제대로 설명하는데 나는 이해를 못하는 거지, 무슨 말인지. 그렇죠? 그렇다고 요거를 100% 다 알려주는 것은 말이 안 맞잖아요. 실전 이제 현실인데 실무인데, 그렇죠? 교육적으로는 100% 전달될 수 있겠지만은 실전에서는 이게 안 되죠. 그러니까 이 투자자의 눈높이가 맞는 그런 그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개념적으로 먼저 잘 알고 난 다음에 최소한의 주고받는 대화는 알고 있어야 되는 것이 그 가장 중요한 용어 중 하나가 또 바로 이 개발행위 허가입니다. 알겠죠? 너무나도 어려운 법조문에서 읽는 것조차도 어렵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떤 내용인지 그래서 한번 정리하겠다. 네 개의 조항이 있습니다. 56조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로서 대통령령을 정하는 행위, 이게 개발행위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 행위가 5개 있죠. 이게 개발행위입니다. 이 개발행위를 하려는 자는 특광시장 군수에 따라서 개발행위 허가죠. 그래서 군수의 허가를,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다만 뭐라고 됐습니까? 다만 도시 군계획 사업, 그 어떤 것입니까? 군계획 사업, 지구단위라든지 큰 사업 있죠. 그러한 사업은 그 다른 법률에 따라서 하는 것은 그러하지 아니하다. 그러니까 지구단위라 대표적인 게 지구단위 계획 같은 겁니다. 지구단위 계획 사업은 이제 군사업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이렇게 이런 걸 해도 이건 개발행위 허가를 받는 게 아니라 지구단위 계획 사업으로 가는 겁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그러면 결국은 뭡니까? 이 큰 이건 여기서 하는 거니까 규모가 어느 정도 크겠죠? 이렇게. 그러면은 그 얘기 뭐예요? 규모가 이제 이거보다 더 큰 거는 이제 택지 개발 사업이잖아요. 이거는 대. 지구단위계는 중이라고 하고, 개발행위 거는 소죠. 작은 것들. 그러니까 면적이 작은 것들은 뭐란다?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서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개발행위 허가가 뭐였냐면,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건축물의 건축, 공작물의 설치. 이거 뭡니까? 이거 왜 여기에 있지? 건축허가 안 받나? 뭔데 건축허가는 물론 받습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개발행위 허가는 나와야, 그 밑에 조금 그 부연 설명이 좀 되는데 한번 볼까요? 조금 더 어디 있나요? 여기 볼까요? 여기서 한번 읽어보고 가겠습니다. 토지에서 이루어지는 대표적인 개발행위는 건축물의 건축을 개발행위 허가 대상으로 규정하는 것으로, 건축물의 건축에 관해서는 건축법에서 따로 허가를 받도록 되어 있으므로 중복되지 않는 건가? 그렇게 의문이 있을 수 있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그렇죠? 요 개념이 우리가 저도 이게 개념 잡는 게 어려웠습니다. 이 개념 처음에 이게 왜 또 중복이지? 근데 정리해 보니까 건축법에서는 건축물 자체, 구조물이죠. 요건 규정을 중요시한 반면에 이 국토개발 개발행위 것은 도시기능, 원활한 유지, 외적인 요인이 중요하죠. 그러니까 환경, 그러니까 주변과의 조율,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축사가 있어요.
숫자가 요만큼 있다고요. 내가 여기다가 집을 지으려고 해. 건축허가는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개발행위 허가는 안 나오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그래서 건축물 건축에 대해서는 별도로 이 개발행위 허가를 받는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건축법하고 건축허가하고 개발행위 허가 구분을 일단 이렇게 구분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토지의 형질 변경. 그렇죠? 요것도 개발행위 허가입니다. 토지를 바꾼 거 있잖아요. 조그맣게 있고요. 근데 경작을 위한 경우, 대통령을 정하는 토지 형질 변경 제외. 경작을 위한 경우는 뭐예요? 이게 농지법이잖아요. 농지를 어떻게 개간하기 위해서 뭐 그런 경우는 뭐 농지를 뭐 개간한다기보다는 개량해야 한다든지 뭐 어떤 변한다든지 뭐 이렇게 하는 경우는 성토한다든지 절토한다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는 형질 변경을 제외한다. 농지로서 그런 거죠. 토석을 채취, 흙을 파내는 것도 파내는 것도 있잖아요. 산이라든지 뭐 파내는 거죠. 채취한다든지 분할. 이것도 많은 분들이 헷갈려요. 토지 분할도. 건축물이 있는 대지의 분할은 제외한다고 했습니다. 이거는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건축법에 나와 있어요. 건축물이 있는 경우는 최소 면적 대지 분할이라고 있습니다. 그렇죠? 최소 면적 대지 분할, 건축물 주택 같은 경우는 60평방미터 이하로 뭐 분할하면 안 된다. 뭐 이런 규정이 있거든요. 이렇게 최소 대지 면적 되어 있습니다. 최소 대지. 하지만 토지만의 분할은 잘라주면 작게 자르잖아요. 만약에 조그맣게 50평방미터로 이렇게. 이거는 개발행위 허가를 받는다는 거죠. 하지만 건물이 있을 때는 개발행위 허가가 아니라 건축허가. 그러니까 건축물인 대지의 분할은 제외한다는 거 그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물건을 쌓는 것도 또 있죠. 녹간이라고 되어 있죠. 농림지역은 없습니다. 그렇죠? 농림지역은 없죠. 왜 없어요? 농사 지는데도 뭐 우리가 추수하면은 쌓아놓잖아요. 그것도 허가를 받아요? 그건 아니란 거죠. 그래서 농림지역은 없습니다. 이런 것들을 개발행위 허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개발행위 허가에 대한 개념을 잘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거 좀 전에 봤죠? 그 다음에 법률 해석에 있어서 다망이라는 것을 봐야 되겠죠. 조금 전에 얘기했더니 도시군 계획사업에 의한 행위는 결하지 아니하다. 이는 도시관리계획 수립을 통한 계획적 개발이 이루어져 별도로 개발행위 허가 대상구역을 규정할 명분은 없다는 것이죠. 택지개발이 큰 거, 산업단지 개발, 이런 개발행위 허가 대상을 제외한다. 지구단위 계획구역, 이런 개발행위 대상을 제외한다. 이 얘기입니다. 두 번째는 개발행위 허가를 받은 사항을 변경하는 경우, 바꾸는 거 있잖아요. 이것도 1항을 준용한다. 1항이 뭐죠? 좀 전에 봤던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야 한다. 이렇게 됐잖아요. 그렇죠? 받아야 한다고 됐잖아요. 이렇게.
받을 수 있다가 아니라 강행규정이죠. 받아야 한다. 그러니까 변경하는 것도 준용한다는 것은 받아야 한다. 다만 경미한 사항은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알겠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1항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있고, 그 다음 1항에도 불구하고 1항, 2호, 3호, 1항에 2호, 3호, 2호, 3호가 뭐죠? 형질 변경하고 토석의 채취, 요겁니다. 그렇죠? 2호, 3호의 개발행위죠. 토석의 채취, 형질 변경하고, 그렇죠? 토석의 채취, 2호가 형질 변경, 그렇죠? 3호는 토석의 채취, 이렇게 있습니다. 요겁니다. 1항에도 불구하고 1항, 2호, 그러니까 형질 변경과 토석의 채취 개발 행위는 중 도시지역과 주상공농구죠. 계획관리지역의 산림에서의 임도 설치와 사방사업에 관해서는 뭡니까? 산림자원의 조성 및 관련된 법률과 사방사업법에 따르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이런 경우는 이 법에 따른다는 거죠. 그러니까 개발행위와 기준을 따르는 게 아니라 국회법에 따르는 게 아니라 뭘 따른다고요? 그 임도 설치하는 것은 산림자원의 조성 및 관련된 법률과 사방사업법을 따른다. 임도는 요거를 봐야 되는 거죠. 그렇죠? 이 사방사업은 사방사업법에 따른다. 이 얘기입니다. 그리고 요거 이외에 이제 계획관리적 입장, 생산, 보전, 농림지역, 자연환경 보전지역 산림에 대해서는 뭐를 따른다? 산지관리법에 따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임도와 사방사업에 대해서는 각각의 법률을 따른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임도는 뭐예요? 도시지역과 계획관리지역의 산림에서는 무슨 법을 따른다? 산림자원 조성 및 관리하는 법률을 따르고, 그 다음에 보전관리지역, 생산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 보전지역 산림에서는 산지관리법에 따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임도가 많이 헷갈리죠? 지금은 몰라도 되는 내용입니다. 법률 조항 해석을 한 거니까 실전 투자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계획관리지역이 임도를 설치하는데 산지관리법을 따지는 분이 있더라고요. 잘못됐죠? 녹지지역인데 산지관리법 따른다. 이게 있다고요. 그게 아니라고요. 산림자원 조성 및 관리하는 법률을 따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망에 있는 법률 조항 요거죠. 토지 형질 변경 및 토석의 채취, 뭐라고 했죠? 개발행위 중 도시지역과 계획관리지역 산림에서 임도와 사방사업은 국토계획법을 따르지 않고 별도의 법률에 따른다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생산, 보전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 보전지역은 산지관리법을 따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획관리지역은 별도의 법률이라는 거죠. 이렇게 여기서 농업어업의 범위가 국토계획법에 없고 어디에 있다? 여기에 농어촌 이쪽에 있습니다. 임업의 범위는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4번에 보면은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는 1항 받아야 되는 거죠. 개발행위허가를 받아야 된다 그죠? 불구하고 개발행위허가를 받지 아니하고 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 재량이죠. 할 수 있다는 재량입니다. 강행이 아닙니다. 그렇죠? 이렇게 했고요. 다만 1호의 응급조치를 한 경우에는 1개월 이내에 신고하여야 한다. 그러니까 1호의 응급조치 요거죠. 2개월 이내에 한 경우에는 사후 신고네요. 신고하여야 한다. 응급조치 한 경우, 먼저 급한 걸 못 하면 이게 해야 하는 거죠. 그 나머지는 어떻게 한다고요? 신고를 해야 된다고 이렇게 됐죠. 받지 아니하고 할 수 있다는 거죠. 건축법에 따라서 신고하고 그런 경우 있죠. 형질변경. 그런 경우는 개발행위가 받지 않고 할 수 있다. 이렇게 건축법에 따라서 할 수 있는 걸 했으니까 이렇게죠. 경매한 행위는 신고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건축법상 허가 대상이 아닌 신고 대상물의 건축물, 신고 대상물도 앞서 얘기했습니다. 그 부모님 사시는 2층 집이라고 했습니다. 신고와 건축 신고 허가가 아니죠. 그러니까 신고와 건축하시는 조그만 집터이 있잖아요. 그런 거를 개축, 증축, 재축 이것만 있죠. 뭐가 없습니까? 신축은 빠졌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선 좀 어렵지만은 그냥 기본적인 개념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속적으로 업데이트 할 거니까 기본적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여기서 이제 우리가 용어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요거는 이제 좀 어려운 내용이고요. 실전 투자에서 얘기 많이 집중적으로 얘기한 내용이고, 요거는 어려운 내용이고, 우리는 1항을 알아야 됩니다. 바로 이 1항, 요 1항이죠. 요 1항 개발의 허가를 받는다. 요 1항 요거죠. 개발의 허가 받는다. 그래서 받아야 한답니다. 이렇게. 그래서 어떤 경우가 있죠? 건축물의 건축, 공장 설치, 형질 변경, 토석의 채취, 토지 분할, 그 다음 농림지가 빼졌죠. 그 1개월 이상 적취하는 쌓아놓는 행위, 이런 게 개발의 허가를 받는다 이 얘기입니다. 개발의 허가. 이게 그래서 개발의 허가가 이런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분을 해야 되는 것이 뭡니까? 뭐하고 구분을 해야 된다? 건축 허가와 구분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 건축 허가하고 구분할 수 있어야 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농지법하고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경작을 위한 거니까. 이게 형질 변경 제외한다. 이렇게 돼 있죠? 여기 농림지역이 빠진다는 거. 뭐 추수하고 집과 벽단을 쌓는 것도 쌓아두는 것도 허가받는다면은 그건 불합리하죠. 맞지 않는 거죠. 그래서 요것입니다. 지금 뭐 요 단어 정도는 그 암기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변하지 않는 거니까 암기해도 될 것 같습니다. 건축물의 건축, 공작물의 설치, 이거 건축 허가하고 구분할 수 있죠. 그 다음에 형질 변경, 모양을 바꾸는 거, 그 다음에 토석의 채취, 그 다음 토지 분할, 이거 건축물 있는 대지 분할은 이거는 뭡니까? 이건 건축법이에요. 건축허가. 토지 분할, 그러니까 최소 대지 면적 이하로도 건축물이 없으면 개발행위허가를 받아서 분할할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건 어떤 게 있을까요? 농지가 이만큼 있어요. 묘지를 이만큼 설치했어. 묘지 이만큼. 근데 이게 평당 뭐 30평방미터밖에 안 돼. 이 분할 돼야 안 돼요? 개발행위 허가는 된다고요. 근데 만약에 여기 건물이 있어요. 이게 건물이 있고 건물이 있어요. 근데 이제 건물이 있어요. 그러면 요거를 자른다. 이건 나중에 안 되죠. 왜 안 되냐면 나중에 배우겠지만은 용적률 건폐율이 맞지 않아지게 돼요. 그렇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용적률 건폐율이 맞지 않아져요. 건축허가에서는 자르면. 그래서 60평방미터가 만약에 있다. 용적률로 따지면은 이게 100%예요. 건폐율은 뭐 있어. 40%, 20%짜리 쳐봐요. 그러면 12평방미터에다가 너무 적죠. 그렇죠? 그런 게 이제 면적이 따로 있는 겁니다. 이런 규정은 향후에 이제 좀 더 연구반에서 얘기할 거고, 지금은 개발행위허가, 지금은 이거는 왜 제가 자꾸 얘기하냐면 자주 듣는 단어들입니다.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야 된다, 건축허가를 받아야 된다, 농전용 허가를 받아야 된다, 산지 전용 허가를 받아야 된다. 이 구분이 헷갈리면 토지투자가 개발할 때 어렵습니다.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요. 그렇죠? 저 다시 한번 읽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개발행위 허가는 건축물의 건축, 공작물 설치, 개발행위 허가입니다. 토지의 형질 변경, 그렇죠? 토지의 형질을 바꾸는 거, 토석의 채취, 토지의 분할, 녹간, 농림지역 빼고 자연환경 보전지역에서 물건을 1개월 이상 쌓아놓는 행위는 개발행위라고 한다. 그런 거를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야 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알겠죠? 네. 이번 시간은 개발행위 허가에 대해서 기본적인 개념을 살펴봤고요. 자주 듣는 단어니까 꼭 정리 잘 하시기 바라고요. 잡고 그 다음에 밑으로 쭉 내려가면 뭐가 있었냐면 개발행위 허가에 대해서 잘 나오는 게 있습니다. 누구나 알겠지만 개발행위 뭡니까, 리플렛 같은 게 있죠? 요거에 대해서 요걸로 개발행위 허가를 좀 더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